네, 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오늘 스트라이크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백사십 퍼센트가량의 급등세가 터지고 있는데 오늘 일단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 구천 원대 지나가고 있는데 어제, 어제 거래 지원 종료 공지가 뜨고 나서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급락세가 나왔었어요. 근데 어제 제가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이 물량 자체가 개미들의 손절 물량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들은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탈출 기회가 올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급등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의 삼십 분 봉을 체크를 해보니까 갑자기 거래량이 급증을 하면서 이렇게 시세가 쫙 올라가고 있는데 이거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만들어가는 흐름이에요. 이런 거는 절대로 개미들이 할 수가 없는 거고 이 거래량 자체가 세력들의 매수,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세력들이 상폐 당하기 전에 그들의 물량을 정리시키기 위해서 지금 시세를 올려놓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제가 어제 말씀을 드렸지만 마지막 탈출 기회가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제 칠월 이십일일 바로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잠깐 확인을 해보실게요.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도 세력들의 매집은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 반등 빔이라도 쏠 거예요. 제가 빔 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려서 어제 스트라이크의 시세가 칠천칠백 원대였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급락한 상황이었는데 지금 만 구천 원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어제 저한테 like라고 연락 주신 분들은 지금 현재 백이십 퍼센트가량의 수익권 나오고 있고 제가 스트라이크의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저한테 like 세 글자 연락 주시면 스트라이크 목표가 말씀드릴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연락 주시면 되시고 이런 상폐빔은 순식간에 급락 나오기 때문에 꼭 연락 주셔서 목표가까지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스트라이크가 지금 위험한 이유가 스트라이크는 상장이 된 거래소가 업비트랑 빗썸밖에 없어요. 그리고 유니스왑은 탈중앙 거래소인데 업비트랑 빗썸에서 사라지게 되면 사실상 거의 없어지는 수준이다라고 보셔야 되셔, 되셔서 웬만하면 지금 이렇게 빔 쏠 때 최대한 탈출 기회 보고 빠져나오시는 게 방향이 맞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업비트에서 보시면 이 스트라이크 물량이 계속해서 급증을 해왔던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나 이렇게 급증을 했던 구간들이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넘어오면서 급증을 했고요. 중장기적인 월봉으로, 월봉으로 확인을 해봤을 때 작년 이맘때부터 계속해서 물량이 급증을 했고 세력들은 박스를 치면서 매집을 했습니다. 특히나 윗꼬리 달고 윗꼬리 봉까지 떴는데 이거 전형적으로 세력 매집봉이고요. 그리고 거래량이 오 년 동안 처음 보는 이러한 거래량까지 터뜨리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충분히 크게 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지금 현재도 거래량 터뜨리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게다가 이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는 공급량이 육백오십사만 개인데 유통이 되는 물량은 오백육십만 개라서 구십만 개의 재단 물량이 lock up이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들이 물량을 비싸먹, 이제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서 더 시세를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저한테 like라고 연락 주시면 세력들의 목표가 말씀드릴 겁니다. 이때는 전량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시고 올라가더라도 순식간에 급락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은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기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시세를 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에 순식간에 급락 나올 수 있어서 제가 세력들 목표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세력들의 매집가 말씀을 드릴 거라서 지금 물려 계신 분들은 최대한 세력 평단가보다는 낮춰놔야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저한테 이제 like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문자로 말씀드릴 겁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최대한 목표가에는 탈출하고 나오시고요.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 지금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소통방에서 실시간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빗썸에서 기간별 상승 순위를 볼 수가 있는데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상승을 한 코인이 미버스가 차지를 했어요. 무려 백이십팔 퍼센트가량의 상승이 터졌는데 여기 순위권에 들어간 코인을 보시면요. 페이코인, 카이아, 바이프로스트 이런 코인들 많이 보이고 있는데 이들의 공통점이 스테이블이랑 엮였다라는 거예요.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엮여 있고요. 그리고 코인이면서 김치코인입니다. 지금 현재 시장은 스테이블 코인을 잘 노려보셔야 큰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최근에 이재명 정부로 바뀌면서 원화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정말 급증을 하고 있는데 주식시장에서도 카카오페이란 다날이 상한가에 직행을 했어요. 카카오페이 시세를 보시면 상한가를 두 번이나 가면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바닥에서 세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코인 시장에서도 대형 호재가 뜨고 있는 상황이에요. 칠월 일일자로 속보가 나왔는데 업비트와 네이버페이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제휴하기로 했다고 속보가 떴어요. 업비트 운영사인 두나무가 네이버페이와 함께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한 결제 사업을 추진한다는 내용이고, 업비트는 사실상 거의 작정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대폭 등장 나오니까 진짜 이 관련 코인들 잘 찾아보셔야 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카카오 계열을 잘 보셔야 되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이 클레이틀이라는 블록체인이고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코인이 카이아라고 보시면 돼요. 카이아가 공식적으로 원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을 공식화했기 때문에 빗썸의 카이아는 상장이 되어 있고요. 최근에 시세가 백 퍼센트가량 올라갔어요. 하지만 카이아의 경우에는 일 차적으로 시세가 나왔다 보니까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코인은 정말 시작도 안 한 극비의 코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최근 일봉을 보시면 거래량이 거의 없고요. 지금 시세도 꿈쩍도 안 하고 있습니다. 정말 시작도 안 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클레이틀 계열의 카카오 계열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이렇게 대바닥권에 빠져 있는데 조만간 크게 터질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자, 주봉으로 확인해, 확인을 해보면은 매집봉이 여러 차례 나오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세력들의 전형적인 매집봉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시세가 올라가면 의도적으로 시세를 누리면서 개미 털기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가에서는 세력들이 매집, 물량을 매집하고 있는 게 포착이 되고 있는데 정말 조만간 크게 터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월봉을 확인을 해보면 이번 연도 들어서 엄청난 역대 거래량이 나왔어요. 빗썸에 상장했을 때보다 두 배 이상의 거래량이 터졌는데 이때 캔들을 보시면요, 전형적으로 윗꼬리가 길어진 매집봉이 출현했고 정말 조만간 쏘기 직전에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정말 기회가 될 수 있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코인이 거래되고 있는 시장을 보시면 빗썸에서 거래량이 구십구 퍼센트가 터지고 있기 때문에 완전히 김치 코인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국내 코인이고 업비트에는 상장이 되어 있지만 비티씨 마켓이랑 유에스디티 마켓에만 상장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아직은 원화마켓에는 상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조만간 원화마켓에 상장할 것이라고 정보를 제가 입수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업비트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발표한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코인이 원화마켓까지 상장하면 진짜 대폭등이 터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난 기회고 상장 빔까지 겹치면 정말 크게 쏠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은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코인은 정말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이렇게 거래량이 없는데 방송에서 이 코인의 이름을 공개해버리면 시세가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일공 칠육사팔 팔이육삼 번호, 이거 제 개인 전화번호예요. 저한테 문자로 like라고 세 글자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만 정보 오픈을 해드릴 수 있고요. 정보 제공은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저한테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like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코인의 이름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 코인에 대한 업비트 극비 정보 열어드리도록 할게요. 정말 극비의 코인이라서요. 방송에서 말씀을 다 못 드리는 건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저한테 문자로 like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문자로 십 분 안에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